저희 제품은 우선 아, 아, 뭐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영구자석을 이용하기 때문에 어, 두 개의 유닛이 같이 나란히 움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는 N극과 S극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어, 전원이 나가거나 아니면 배터리가 약해졌다든가 아니면 어떤 어, 악조건이 된다든가 상황이 안 좋아져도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 큰 특징이겠습니다. 양쪽으로 돼 있기 때문에, 양면으로 돼 있기 때문에 한 동시에 양면을 다 닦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더러운 그 바깥쪽은 물론이고 안쪽에 먼지까지도 정전기를 발생해서 동시에 닦을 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이렇게 자력이 강하고 한데도 모터가 돌아가고 어, 부품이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노하우를 갖고 있는 테크놀로지를 갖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저희, 저희는 어, wireless, 무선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Safe, Clean, Simple, Easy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좋으니까 여러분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특히 이번에 씨이에스에 참가해서 저희가 어, 어, 수상을 두 개를 했습니다. 어, 가전용품 쪽하고요. 그 다음에 보다 나은 삶을 위한 혁신상을 받게 됐습니다. 어, 열심히 연구한 결과라고 생각하고 어, 이번을 계기로 해서 미국의 본토에 제대로 한번 상륙해 볼 예정입니다.